함양의 대표 문화예술축제인 제육십사 회 철령문화제가 오월 팔일부터 십이일까지 상림공원에서 열립니다. 전통 고유제와 선비 행렬, 다양한 공연 체험 전시와 함께 군민과 방문객이 어우러지는 다채로운 행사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진주 원도심의 어린이집과 초등학생 수도 크게 줄면서 아이들 목소리 듣기 힘든 동네가 됐습니다. 젊은 세대가 신도심으로 빠져나가면서 원도심은 점점 고령화되고 공동화 현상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남해군 해양초등학교의 지역 맞춤형 돌봄센터 아이비터가 문을 열어 초등학생들이 저녁 여덟 시까지 안전하게 돌봄과 다양한 방과후 프로그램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새로운 공적 돌봄 모델의 가능성이 주목됩니다. 경남 최대 규모의 장애인 체육축제인 제이십팔 회 경남장애인 생활체육대회가 오월 팔일부터 구일까지 진주에서 열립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어울림 종목이 마련되는데 모두가 함께 즐기는 통합의 장으로 기대를 모읍니다. 지난 삼월 발생한 산청 하동 산불 피해 현장엔 대한적십자사 경남지사 봉사자들이 늘 함께했습니다. 묵묵하게 구호활동을 펼치며 존재감이 컸는데 박희순 대한적십자사 경남지사 회장으로부터 당시 소회와 함께 향후 계획을 직접 들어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스씨에스 뉴스인타임 시작합니다.
함양의 대표 문화예술축제 제육십사 회 철령문화제가 화려한 막을 올렸습니다. 천년숲 상림공원에서 펼쳐지는 이 축제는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오감 만족의 현장인데요.
군민과 방문객, 예술인들이 한데 모여 함양만의 색깔을 뽐내는 축제 현장, 김현준 기자가 직접 다녀왔습니다.
고운 최치원 선생을 모신 사당 앞에 사람들이 모여 엄숙하게 예를 갖춥니다. 함양의 과거 지명 철령의 태수 최치원 선생에게 군민의 안녕과 철령문화제의 무사를 기원하는 고유제, 함양의 뿌리 깊은 전통이 살아 숨쉬는 순간입니다. 철령문화제가 철령의 꿈, 상림의 향기를 주제로 개막했습니다. 첫날인 팔 일에는 최치원 태수의 부임 행차를 재현하는 선비 행렬을 시작으로 개막 공연이 진행됐습니다. 토요일에는 지난해에 이어 함양 예총제가 함께 펼쳐집니다. 예총 함양지부 일곱 개 협회 회원들이 분야별 작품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일곱 개 협회에서 각종 전시, 공연 등 다양한 장르의 그 예술을 선보이게 됩니다. 특히 그날은 영동군에서 금년도에 세계 국악 엑스포를 개최하는데 영동군 난계 국악팀이 특별 초청이 되어서.
또 외부 방문객의 참여를 늘리기 위해 전국 규모의 경연대회와 경남 청년 버스킹 대회가 개최됩니다. 마지막 날에는 유명 여성 트로트 가수로 구성된 축구팀 에프씨 트롯 퀸즈를 초청해 군민과의 친선 경기, 팬사인회, 공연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각종 체험 프로그램도 다채롭게 구성됐습니다. 특히 신라시대 복장을 입고 사진을 찍으면 현장에서 인화해주는 이벤트는 가족 단위 방문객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오늘 남하는 할매 사진을 찍어줘서 좋았어.
아, 매번 그냥 무료 사진 찍는 것만 했다가 의복 입고 찍는 거는 처음 해봐서 즐거운 것 같아요.
함양 출신 경남 무형유산 보유자 세 명의 기술을 간접 체험할 수 있는 부스와 먹거리 장터 등도 마련돼 재미를 더합니다.
오월의 푸르름 속에서 열리는 철령문화제에 우리 상림공원에 꼭 오셔서 우리 함양의 깊은 역사와 문화의 향기를 마음껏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난 천구백육십이 년 첫 개최 이래 명칭 변경과 축제 통합 등 우여곡절을 겪었지만 이제는 함양의 정체성과 자긍심을 상징하는 대표 축제로 자리 잡은 철령문화제. 제육십사 회 철령문화제는 오는 십이일까지 오일간 함양 상림공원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에스씨에스 김현준입니다.
진주 원도심 공동화 현상, 어제 오늘 일이 아닌데요. 빈 상가도 많지만 원도심에서 아이 목소리를 듣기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저출생에 따른 인구 감소 탓도 있지만 젊은 세대들이 신도심으로 속속 떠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린이집은 문을 닫고 초등학교 학생 수도 줄어들고 있는 상황 속에 원도심 활성화를 위한 묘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김순종 기자입니다.
곳곳이 비어있는 상가들, 진주 원도심의 공동화 현상을 상징하는 모습입니다. 한때 공동화 현상은 빈 상가에서만 드러나는 게 아닙니다. 한때 아이들로 북적이던 원도심에서는 이제 아이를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저출생 문제도 원인을 제공했지만 젊은 인구가 원도심을 떠난 이유가 큽니다.
예전에는 애들도 이쪽에서 정말 뛰어노는 곳이 많았고 학교 주변도 다 좋았는데 지금은 다 젊은이들이 뭐 아파트 단지라든가 멀리 떠나버리고 들어오는 젊은이는 하나도 볼 수가 없고 노인들만 살고 있어서.
젊은 세대가 떠나며 원도심 인구는 점차 고령화되고 있습니다. 통계청의 최근 발표에 따르면 진주 원도심에 해당하는 중앙동, 성북동, 상봉동 지역의 주민 평균 연령은 오십 세를 넘어서는 반면 신도심인 초장동, 가호동, 충무공동 주민의 평균 연령은 사십 세 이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젊은 세대들이 원도심을 떠나 신도심으로 향했다는 건데 그러다 보니 원도심에 거주하는 어린이나 초등학생 수도 급감했습니다. 이천십오 년만 하더라도 중앙동, 상봉동, 성북동의 어린이집 수는 이십이 개소에 달했지만 현재는 네 개소에 불과합니다. 같은 기간 원아수도 칠백팔십여 명에서 이백이십 명으로 주저앉았습니다. 반면 신도심에서는 매년 새로운 어린이집이 문을 여는 상황.
어린이집 문을 많이 닫았어요. 저도 지금 사- 법인 운집을 하다 문을 닫고 있는 휴원한 상태고 지금 진주 시마 보더라면 지금 핵심 도시하고 평거동 쪽 일부만 좀 다 남아있고 그쪽은 또 젊은이들 다 그쪽으로 몰리니까.
네네. 예. 원도심 초등학생 수도 급감하는 추세입니다. 이천 년대 중반만 하더라도 진주에서 천 명 이상의 학생 수를 기록하던 초등학교는 대부분 원도심에 있었지만 이제는 신도심 외에는 학생 수가 천 명이 넘는 학교가 없습니다.
옛날에는 한 천, 천 명이 훨씬 넘었죠. 지금은 한 백, 한 이삼십 명 정도밖에 안 되고 여기에는 젊은 인구들이 거의 없습니다. 보통 노년층, 남한 사람들이 많이 살고 계시고 그러니까 더 그런 것 같아요.
아이를 키우는 젊은 세대들이 신도심으로 속속 떠나면서 원도심 공동화 현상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공동화 현상을 막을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에스씨에스 김순종입니다.
앞서 보신 진주 원도심의 공동화 현상, 그리고 그로 인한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사라진 거리, 저출생과 젊은 세대 이탈로 어린이집과 초등학생 수가 급감하며 활기를 잃어가고 있는 모습은 비단 이곳만의 상황은 아닙니다.
이런 문제의식에서 출발한 것이 팔 일 남해군 해양초등학교의 문을 연 지역 맞춤형 돌봄센터 아이비터인데요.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지역이 마주한 복합적인 문제를 해결할 마중물로서의 가능성은 엿보입니다. 김동엽 기자의 보도입니다.
춤 연습에 한창인 아이들. 전신 거울에 비친 모습으로 동작을 확인하고 자세를 매만집니다. 신나는 음악 없이도 들썩이는 어깨가 보는 이를 미소 짓게 합니다. 팔 일 남해 해양초등학교에서 정식 개관한 지역 맞춤형 돌봄센터 아이비터에 마련된 단체 활동실 풍경입니다. 교육청이 이십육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학교 본관동 천육백여 제곱미터 면적에 조성했습니다. 백 명 수용 규모 돌봄 네 개 반이 마련됐는데 평일 저녁 여덟 시까지, 주말엔 낮 한 시까지 운영됩니다. 상상력을 자극하고 사색을 위한 공간까지 시선이 옮겨지는 곳곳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새로운 공간에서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생각에 아이들은 설레는 마음을 감추지 못합니다.
저희 놀이터도 있고 다트 던지기도 있고 뭐 재밌는 활동이 많아서 좋습니다. 여름에 에어컨도 틀어주시고 저기서 미끄럼틀도 있으니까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새로 생긴 게 방송 댄스거든요. 그 지금 댄스 좋아하는 애들이 있어가지고 더 나중에도 다른 애들이 있, 또 들어와서 또 공연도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공적 돌봄 모델 공모사업 일환으로 조성된 센터는 경남도 교육청과 남해군, 교육지원청이 모두 협력한 결실로 지속가능한 공공돌봄체계 구축이 그 목표.
이제 삼 세대 돌봄을 우리가 첫 실험을 시작합니다. 그것이 남해의 아이비터입니다. 교육청과 학교만이 아닌 지자체와 교육청이 함께하는 새로운 돌봄의 모델을 우리가 만들어 보는 거죠.
지역 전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국악과 미술, 로봇공학 등 열일곱 개에 달하는 프로그램도 이곳에서 운영됩니다. 남해군은 중고등학생들의 자기개발을 위한 동아리 활동 공간으로도 센터를 활용할 예정. 학교와 지역사회가 함께 학생들의 교육복지 혜택을 넓히기 위해 선제적으로 나서겠다는 방침입니다. 이를 통해 지역 학생들의 방과 후 활동을 책임지는 거점 돌봄 센터로 그 역할을 확장하겠다는 의지도 내비쳤습니다.
학부모가 가장 안전하게 맡길 수 있는, 또 사교육을 대체할 수 있는 사교육 이상의 좋은 효과를 거둘 수 있다고 봅니다. 대한민국의 돌봄과 방과 후 학습, 또 사교육을 하지 않는 그런 대표적인 시설로 크게 성공하리라고 봅니다.
사회적 돌봄에 대한 필요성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올해 처음 시도된 지역 맞춤형 돌봄 모델 아이비터. 확산을 위해선 지자체와 교육청 간의 예산 분담 등 과제가 없진 않지만 저출생과 인구 감소 등 지역이 마주한 복합적인 문제를 해결할 새로운 마중물로서의 가능성은 충분해 보입니다.
친구들아, 우리 아이비터에서 오래오래 행복하게 같이 놀자.
에스씨에스 김동엽입니다.
경남 도민체전의 열기가 채 가시기도 전에 진주에서 또 한 번 성화에 불이 붙었습니다. 제이십팔 회 경남 장애인 생활체육대회가 개막한 건데요. 남경민 기자가 현장을 찾았습니다.
힘찬 부저음과 함께 시작된 줄다리기. 열띤 응원에 힘입어 두 눈을 질끈 감은 채 안간힘을 다합니다. 팽팽했던 균형이 기울며 곧 승패가 정해지고 이긴 팀은 승리의 기쁨을 함께 나눴습니다. 제이십팔 회 경남장애인 생활체육대회 현장입니다.
처음으로 이렇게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어, 줄다리기 대회에 참여하게 됐는데 같이 이렇게 호흡하면서 같이 경기를 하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 예.
지난 오일 막을 내린 경남도민체전의 열기는 팔 일 개막한 경남장애인 생활체전으로 이어졌습니다. 총 스물아홉 개 종목에 열여덟 개 시군 선수와 임원 사천오백 명이 참가해 이틀간 뜨거운 열전을 펼칩니다.
우리는 오늘 스포츠를 통해 하나 되고 서로를 응원하며 도전과 감동의 시간을 나누게 될 것입니다.
이번 체전에 참가한 여러분 모두 승패를 떠나 최선을 다하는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번 대회는 장애를 뛰어넘어 시군 구성원끼리 화합하고 교류할 수 있는 행사로 꾸려졌습니다.
줄다리기와 플라잉 디스크 등 열여덟 개 종목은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출전하는 어울림 종목으로 마련됐습니다. 이 밖에 건강과 관련된 다양한 체험관과 진주시의 매력을 알리는 홍보관 등이 운영돼 즐길 거리를 더했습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어떤 체육 경기를 떠나서 어떤 이런 사회 통합을 이루는데 한 참가한 데에서 너무 기분 좋고, 예. 오늘 육상 릴레이 종목이 나와서 일단은 목표도 우승이지만 이렇게 함께 한다는 데 더 큰 목표로 생각합니다.
칠 년 만에 다시 진주에서 막이 오른 경남 장애인 생활체전. 장애를 넘어 모두가 함께 즐기는 화합의 장이 펼쳐졌습니다. 에스씨에스 남경민입니다.
진주시가 청소년의 달을 맞아 제일 회 진주시 청소년상 수상자 다섯 명을 선정했습니다. 문화예술부문 수상자로는 경진고 일 학년 박시영, 체육부문 수상자로는 진주시 유도회 김태영, 효행부문 수상자로는 진주중 이 학년 김준서 군이 선정됐습니다. 자원봉사 부문 수상자는 경상국립대 사 학년생 김민지, 국센생활 부문 수상자는 경남자동차고 삼 학년 윤민석 군으로 결정됐습니다. 시상식은 오는 이십사일 열릴 예정입니다. 진주시가 십일월 삼십일까지 관광 캐릭터 하모를 찾아 여행하며 과제를 수행하고 기념품을 받는 리버나이트 진주 하모나이트 미션 투어를 진행합니다. 관광객을 대상으로 한 이번 미션 투어는 관광객 유치와 야간 관광 활성화를 위해 마련됐습니다. 진주시 주요 관광지 여덟 곳에 설치된 하모 조형물을 찾아 인증사진을 찍고 스탬프를 얻는 방식으로 과제는 치러집니다. 카카오톡 하모나이트 미션 투어 채널에 접속하거나 관련 포스터 내 큐알코드를 통해 미션 투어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국제방송교류재단 아리랑티비가 팔 일 하동군의 산불 피해 복구 지원을 위한 성금을 전달했습니다. 아리랑티비는 하동군을 찾아 산불 피해 지원을 위해 써달라며 고향사랑 기부금을 전달했습니다. 아리랑티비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하동 세계차 엑스포의 성공적 개최와 국내외 홍보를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서경방송과 함께 하동차를 알리는 프로그램 차세대 차시대 티헬시 플레저를 제작해 지역을 비롯한 전 세계에 방송한 바 있습니다. 성금 전달식에 참여한 아리랑티비 이정원 부장의 말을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협력 관계를 통해서 계속 이어져 오고 있는 저희 관계인데 마침 하동군에 이렇게 큰 산불이 나고 이래서 저희 직원들이 그 일일이 성금을 모은 그런 금액을 작게나마 이쪽 하동군에 지원을 하기로 마음을 모았고.
케이비 바다숲 프로젝트 일환으로 남해 연안에 추진된 잘피군락지 일 헥타르 조성 사업이 최근 완료됐습니다. 에코피스 아시아에 따르면 지난 이천이십이 년부터 남해 언포 연안에 조성된 잘피는 생육 밀도와 생존율이 양호하며 개체 길이는 최대 백칠십 센티미터까지 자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와 함께 지난해부터 진행된 이 차 바다숲 프로젝트는 사천 대포 연안에서 추진되고 있습니다. 잘피 군락지는 탄소 흡수가 뛰어나고 수생식물의 서식처 역할을 해 바다의 숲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장터목 등 지리산 내 다섯 개 대피소에 마련된 잔반통이 제거됩니다. 지리산 국립공원 경남사무소는 최근 삼 년간 지리산 경남구역에서 발생한 음식물 쓰레기가 연평균 칠 점 육 톤에 달하며 헬기를 통해 이를 운반하며 연 사천만 원의 항공 비용이 소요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음식물 쓰레기 제로화 운동의 일환으로 오는 칠월 음식물 쓰레기 잔반통을 제거하고 현장 관리를 강화할 계획입니다. 지난 팔 일 오후 네 시 오십 분쯤 산청군 산청읍 한 계곡에서 팔십 대 A씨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A씨는 고사리를 꺾기 위해 산을 오르다 실족해 추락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A씨가 정신을 잃은 뒤 익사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
산청 하동 산불 현장에서 묵묵히 이재민과 소방대원을 도왔던 영웅들이 있습니다. 바로 대한적십자사 봉사자분들인데요. 이번 시간 박희순 대한적십자사 경남지사 회장과 함께 당시 소회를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예.
먼저 현장에서 많은 봉사자분들이 고생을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이번에 한 몇 분 정도가 어떤 도움을 주셨을까요?
네. 경남 적십자사는 재난관리 책임기관으로 재난 현장에서 이재민을 위해 긴급 구호활동을 펼쳤습니다. 삼월 이십일일부터 십삼 일간 발생했던 산청 하동 산불에서는 적십자사 직원과 봉사원이 천육십팔 명이 현장에 파견되었고 이재민과 구호요원을 대상으로 급식 이만 사천팔백 인분을 제공했습니다.
예,
적십자 봉사원들이 새벽 다섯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 따뜻한 밥과 국을 하루 세 끼 이재민 어르신과 구호요원들께 제공했습니다. 또한 어르신들의 불안한 마음을 위로하고 안정시켜드리는 마음 구호 프로그램을 오백칠십육 명을 대상으로 실시하기도 했습니다.
예,
이 외에도 긴급 구호 세트 천 개, 재난심리 상담 키트 육백팔십칠 개, 담요 칠백 장, 쉘터 이백 개를 지원했습니다.
네, 한편 지난 사월 삼십일까지는 산불 피해 지원을 위한 긴급 성금 모금이 진행이 됐는데요. 총 얼마의 상금이 모였고 그리고 또 어떻게 쓸 예정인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약 이십육억 원 이상의 성금이 십시일반 모였습니다. 이외에도 이재민을 위한 총 사천구백만 원 상당의 기부물품이 모였습니다.
예.
관내의 기관과 단체 등에서 십시일반 큰 금액을 보내주셨고, 작게는 초등학교와 어린이집 아이들, 학부모들까지 정성어린 성금을 모아주셨습니다. 저희 적십자 봉사회도 야유회나 단합대회를 위해 마련해둔 기금을 흔쾌히 내어주셨습니다. 해당 모금액은 심의위원회를 구성하여 투명하고 공정하게 피해 지원을 위해 배분될 예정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번 산불은 주불 진화에만 상당한 시간이 걸렸는데요. 특히 이 산불 현장에서 내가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관련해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경남도내 십팔 개 시군에는 행정동을 기반으로 삼백이 개의 적십자 봉사회가 조직되어 있는데요. 순수한 자원봉사로 육십 년 동안 봉사하신 분도 계시고 일만 시간부터 삼만 시간이라는 돈으로는 환산할 수 없을 만큼 열정적으로 인도주의 활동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예.
적십자 봉사회에 가입하여 재난교육과 훈련을 이수한 후에 재난 현장에서 봉사활동이 가능합니다. 적십자 봉사원 가입 문의는 적십자 경남지사 구호복지팀으로 연락하시면 가입을 상세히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대한적십자사에선 재난구호는 물론 사회봉사 이외에도 또 다른 활동을 무엇을 하고 있는지도 우리 시청자분들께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 산불 현장에서 긴급 구호 활동을 펼친 것처럼 대한적십자 경남지사에서는 청소년 적십자, 초중고등학교, 대학교까지 있습니다. 알씨와이 단원들이 응급처치교육, 수상안전교육 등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네.
도민들이 쉽게 참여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지로모금과 정기 후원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기업을 통해 사회공헌 기부금, 개인과 법인 및 단체가 일억 원 이상 기부하는 고액 기부 프로그램인 레드크로스 아너스클럽이 있습니다.
네, 회장님 추가적으로 덧붙이실 말씀이 있을까요?
네, 이번 산불로 힘든 시간을 보내신 분들을 위해 마음을 모아주신 모든 기부자 여러분, 그리고 함께 현장을 지켜주신 봉사원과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손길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희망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경남 적십자사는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어려운 이웃과 함께 도움이 필요한 곳이라면 언제든 먼저 달려가겠습니다. 앞으로도 희망의 불꽃을 피우기 위해 온 마음을 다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번 산불 현장에서 이재민들을 위한 깊은 노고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은 활동 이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회장님, 오늘 출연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진으로 보는 날씨입니다. 금요일에는 서부 경남 전 지역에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외출하실 때는 우산 챙기셔야겠는데요. 쌀쌀할 수 있으니 입고 벗기 쉬운 겉옷도 같이 챙겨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날씨 살펴보겠습니다. 서부 경남 전역에 내리는 비로 한낮 기온이 다소 떨어지겠는데요. 아침에는 십일 도에서 십사 도 분포 보이다 한낮에는 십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전국적으로도 비 소식 들어있는데요. 세종은 십일 도에서 십칠 도, 광주와 부산은 십오 도에서 십구 도 분포 예상됩니다. 남해 동부 앞바다는 기상이 좋지 않겠습니다. 비와 함께 물결과 바람은 모두 강하겠는데요. 안전사고 발생하지 않도록 시설물 관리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삼천포 기준 조석표 살펴보겠습니다. 물때는 내물, 만조 시각은 저녁 일곱 시 삼십이 분, 간조 시각은 오후 한 시 팔 분 예상됩니다. 사천공항 날씨 정보입니다. 금요일 오전 아홉 시 기준으로는 구름 많이 지나겠는데요. 우리 지역에서 서울 김포로 가는 첫 번째 항공편은 오전 열한 시 사십 분 예정돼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사천공항 홈페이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삼천포 여객 운항 정보입니다. 제주도에서 삼천포로 오는 배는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출발하겠습니다. 비가 그친 뒤 토요일 오전까지 흐리다 오후부터 구름만 많은 하늘 예상되는데요. 이후 다음 주 중반까지는 특별한 비 소식은 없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소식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많은 뉴스를 빠르게 받아보시려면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가 더 나은 뉴스로 이어집니다.